그냥 앞으로 앞으로 정치 일정에 가지 못할 선을 넘었나요? 아니면 앞으로도 뭐 함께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저는
내분 논란에 휩싸인 개혁신당. 허은아 대표는 결국 당원 소환제로 파면되는 수순으로 가는 걸까요? 지금 사태는 허은아 대표가 부당하게 무시받는 걸까요? 아니면 허은아의 독단적인 단군형 때문일까요? 개혁신당은 어차피 이준석의 뜻대로 움직일 것이라는 것이 대체적인 견해로 보이는데요. 그의 의견을 들어보시죠.
당이 시끄럽습니다.
이런 거죠. 뭐 선거라는 게 이 저는 작은 당 또는 삼 당의 위치인 당을 많이 해봐서 그런데요.
네. 예.
은근히 삼 당 작은 당 이런 쪽이 계속 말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요.
예.
그 안에서 본인들이 목표하는 지점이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그 당에서 억누르고 눌려 있었을 때 자신에게 뭔가 줄만한 그런 반대급부가 작은 당들은 별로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견이 좀 더 빨리 노출되고 이런 경향은 있는데 이번 사안도 보면 뭐 허은아 대표가 저한테 뭐 상황 정치하지 마라 그랬는데 제가 그냥 저는 여기 딱 한마디로 대응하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사례를 좀 얘기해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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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허은아 대표한테 뭔가를 얘기한 거는 제가 얘기한 건 없고 저한테 물어보면 뭘 답하고 이런 정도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사례를 얘기해달라 그랬는데 안 나오거든요.
예. 허은아 대표 그럼 뭐가 섭섭한 겁니까? 실질적인 거는.
그러니까 이런 구조인 것 같아요.
예.
그 원래 허은아 대표의 비서실장했던 곽대중 보좌역이 며칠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예.
허은아 대표가 무슨 일을 하려고 사무처 직원들에게 지시를 하면은 사무처 직원들이 아무래도 사무처 경험이 풍부하고 이러다 보니까 대표님 그건 안, 된, 안 됩니다라는 말 많이 했나 봐요.
예. 예.
근데 그게 허은아 대표는 자꾸 안 된다고 하니까 조직적으로 뭔가.
이준석 전 대표가 시켰을 것이다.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뭐 제가 들었어야지 제가 하지 말라 하라는 얘기를 하죠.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그런 생각을 가졌을 때 곽대중 보좌역이 뭐라고 썼냐면요.
예.
본인이 하겠다는 일에 대해서 반대가 많을 때 누가 조직적으로 반대를 하라고 시켰을 거라는 의심보다는 왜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 가지고 실무자들이 반대가 많을까를 고민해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예. 음. 네. 음. 네. 음. 음.
뭐 그런 건데 이거는 회사에서 흔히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
예.
당무 거부는 이준석 의원님 그쪽 팀이고 거기에 다 지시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유.
발언권 있는 사람들만 발언을 좀 했으면 좋겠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지금 당무 거부 중인 사무처 직원들 왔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은 회의가 녹취가 돼서 회의록으로 남겨야 돼서 또 이번에도 제 핸드폰으로 우선 녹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공식적인 게 되지 않는다고 어, 했기 때문에.
그 우리가 회의 시작하기 전에 이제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저희가 이제 거듭
그럼 안에 들어가서 사전으로 당대표님하고 상의하고 나오세요.
그러니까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당헌 당규 해석 권한은 우리 기조국에 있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존중하면서 하시죠.
지금 기조국에서는 당무 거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어, 하면서도 당헌 당규에 대한 해석 업무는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 왜냐하면 어쨌든 룰을 세팅하고 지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존중하면서 가야 그래도 이게 뭔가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무 거부는 이준석 의원님 그쪽 팀이고 거기에 다 지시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천하람 의원님, 그 기조국에게 그렇게 지시를 하셨습니까?
제가 지시가 아니고 유권 해석 의뢰를 했습니다.
그게 무슨 권한이 있습니까?
기조국의 유권 해석 의뢰는 할 수 있죠.
천하람 우리 원내대표께서 기조국에 그런 유권 해석을 내릴 그런 권한이 있으십니까?
그 기조국의 답변 내용을 보시면, 예, 답변 내용을 보시면, 예, 예.
자, 자, 저기 우리 저 천하람 위원님 조근조근 얘기하잖아요.
다른 당직자도 하실 수 있어요.
다들 차분하게 하고 발언권 있는 사람들만 발언을 좀 했으면 좋겠고, 뭐 천하람 위원님이 잘 아시겠고 이렇게 하겠지만 일부러 싸우려고 온 게 아니라고 그러면 아마 이게 호칭 가지고도 이제 문제가 되어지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 전자를 좀 붙일게요. 우리는 좀 사이가 좋잖아. 그런데 아휴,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저기 왜 뒤에서 물밑으로 대화들을 하시지? 정치가 타협의 예술인데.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오늘 최고회의의 의장은 당 대표이십니다. 당 대표는 최고회의 규정 제삼 조 일에 의해서 주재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 주재권에 보면 퇴장도 명령, 명령할 수 있는데 지금 사전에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좀 망측스러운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사전에 대표님 들어가서 어떤 대화를 하시든가 이렇게 나와야지 물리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곤란하잖아요. 설사 자격이 있는 분이 앉더라도 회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퇴장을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고려해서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시장님, 그 이제 지난 회의를 보면 이제 어, 시도당 위원장이 최고위원회 회의에 오는 것은 당헌 당규 위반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또 하셨잖아요. 그런데 당 대표 아니 그러니까 당, 당 대표님께서 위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위배가 아니에요. 위배가 아니라 규칙이 없다고요. 꼭 참석해야 된다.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반, 반대했는데
그 말꼬리 잡지는 마세요.
제가 말을 끝까지 해도 될까요?
들어왔으니까 위배죠.
예.
그 저는 요거를 명을 받고 하세요.
말을 끝까지 해도 될까요?
저는 들어가야 돼.
네?
보고를 해야 돼서요. 시간이 없잖아요.
말을 끝까지 할게요.
십 분. 여기, 여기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자
가급적 짧게 말씀하세요. 다 들을게요.
일방적으로 저렇게 말씀하시고 들어가시면 어떡해. 말하지 말자는 거지.
아니, 이제 하지 마요.
예? 좋게 좋게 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좋게 좋게 하려고 하잖아요.
아니, 저도 스타일이 좋은 거잖아요. 아시잖아요. 평소에도.
합니다.
당원 소환 말씀을 하신 건가요, 직접? 대표에 대한?
저는 뭐 그게 당헌 당규에 어, 있는 절차이기 때문에 저는 뭐 당원들이 그런 거를 뭐 준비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요건이 안 된다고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던데요.
당헌 당규에 다 있는데 어떤 요건?
당헌 당규에 소환은 있는데 소환의 요, 어, 요건에 위배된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던데 전 잘 모릅니다, 사실.
있습니다.
예.
당규에 있습니다. 네, 당원의 이, 당원의, 당원의 이십 퍼센트와 그리고 그 지역별 당원의 십 퍼센트.
아, 있습니까? 그 요건에도 있고요. 예. 그 퍼센티지는 있는데 사유에 해당이 안 된다. 소환 사유에. 뭐 이런 주장.
아닙니다. 그 이, 이거 그 당원 소환제 같은 경우에는요.
예. 예.
사유에 대한 제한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사유에 제한이 없습니까? 뭐 그건 제가 법
예, 이제 사유가, 사유가 있는 거는 보통 윤리위에 갈 때고요.
예.
당원 소환이라는 거는 우리가 헌법재판소의 헌법재판 절차가 정치적인 재판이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예. 예.
그게 비슷한 게 당원 소환제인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자, 허은아 대표와 같이 갈 수는 있습니까? 예.
저는요, 이 지금 당직자, 사무처 당직자들과 허은아 대표 간의 문제가 불거진 지가 벌써 한 달 반 가까이 됐거든요.
예.
초기에 제가 썼던 말이 뭐냐면 결자해지였습니다.
예.
어, 나는 어쨌든 이 상황에서는 사무처 당직자들이 제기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맞는 것 같다.
예.
하지만 제가 뭐 당의 대주주니까 제가 한 말 한마디 한마디 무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결자해지했으면 좋겠다.
예.
결자해지란 건 잘못된 걸 바로잡고 사무처 당직자들과 대화하고 그래서 뭐 앞으로는 더 낫게 운영하면 된다 이런 거였는데 제 생각에 허은아 대표가 혼자 좀 꽂힌 것 같아요.
예. 음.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뭐, 어, 나를 내보내려는 건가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제가 내보낼 수는 없고요.
예.
당원들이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 최근에.
예. 당원은 그렇고 이, 이 대표는 어떻, 이 의원은 어떻습니까? 그냥 앞으로 앞으로 정치 일정에 가지 못할 선을 넘었나요? 아니면 앞으로도 뭐 함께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저는 이거는 지금까지 이 사고가 터지게 된 과정을 뭐 국민들이야 자잘하게 개혁신당 내 상황을 모르지만은 대부분의 구성원이 허은아 대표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잘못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으면은 저는 뭐 그 부분에 다른 역할이 있겠지만은 지금 보면 며칠간 행보를 보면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당원들에게 뭐 반성과 뭐 이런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희한한 행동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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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제가 시간이 다 돼가지고 좀 짧게 어, 이 조그만 당도 조용히 포용하고 이끌어가지 못하는데 어떻게 대선 주장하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예.
그거요. 그 조그만 당이니까 보통 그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역설적으로 말하면은 제가 항상 이런 얘기하거든요.
시간이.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이 아니라 동두천 시장이었으면은 무상 시리즈 할 수 있었겠느냐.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 국민의힘 당대표였을 때 잘 이끌어서 선거 이겼습니다.
시간이. 예, 고맙습니다.
예.
예.